안녕하십니까. 신지호의 쿨톡 시작합니다. 김현지 신임 대통령실 부속실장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일파만파입니다. 이거는요, 누가 억지로 막는다고 해서 쉽게 사그라들 그런 이슈가 아닐 것 같습니다. 휘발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이 김현지 문제 디펜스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보호 위주로 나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궁금해하고 더 흥미를 갖게 됐다. 오히려 대통령실이 일을 키웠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요. 국민의힘의 비례대표 MBC 사장 출신 김장겸 의원이요, 본인이 제보받은 것이다 해가지고 어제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대통령 최측근이라는 김현지 일부속실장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국감 출석 피하기 위해서 총무비서관에서 일부속실장으로 이동시켰다는 의심받고 있다. 고향 학력 등도 알려지지 않고 베일에 쌓인 대통령의 그림자 실세로 불리고 있다. 제보를 받았다. 김현지 부속실장이 성남에 있는 신구대학교 환경조경학과를 졸업했고 지난달 산림청장에 임명된 김인호 전 신구대학교 환경조경학과 교수가 김현지의 은사라는 거다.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김현지 실장이 사적인 인연으로 산림청장을 추천했고 과연 소문대로 세긴 세구나 하는 의심을 갖게 되는 것은 자연스럽지 않겠나. 그러니까 자리 옮겼다고 국정감사 피할 게 아니라 당당히 출석해 이른바 V0 논란에 대해 해명해야 할 것이다. 이런 건데, 김인호 신구대학교 환경조경학과 교수가 지난달에 산림청장에 임명된 거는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그리고 성남에 신구대학교가 있는 것도 맞고요. 이게 1973년에 신구전문대학, 그때 2년제, 3년제 뭐 이런 전문대학으로 출범을 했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전문대학이란 그 호칭을 쓰지 않고 다 이제 대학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이 김장겸 의원이 받았다는 제보와 관련해서요, 오늘 대통령실이 전면 부인을 해버렸습니다. 그 기사 볼까요? 예.
이 신구대 졸업을 하지 않았다. 신구대학교 졸업을 하지 않았다. 대통령실 관계자가 한겨레 신문 기자에게 김현지 실장은 신구대를 졸업하지 않았다. 이렇게 일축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김현지 실장은 한겨레 기사 보면요, 서울 소재 대학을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서울 소재 대학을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아니 이거를 이렇게 속일 이유가, 아니 속이기보다도 감추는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신구대학교를 졸업하지 않았으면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어디 대학 졸업했다 이렇게 밝히면 되잖아요. 근데 저것도 밝히지 않고 신구대를 졸업하지 않았다. 그렇고 거기까지만 얘기해 놓고, 그럼 어느 대학을 졸업했다 하면 그걸로 그냥 논란이 다 끝날 거 아닙니까? 하다못해 김현지 본인이 뭐 졸업증명서 같은 거를 뭐 SNS 올리던가 뭐 하면 그걸로 끝날 거 아닙니까? 근데 신구대를 졸업하지 않았다, 거기까지만 얘기해 놓고 그러면 어느 대학 나왔는지는 또 안 밝혀요. 그냥 서울 소재 대학을 졸업한 걸로 알려져 있다. 서울에 대학이 한두 개입니까? 예. 서울은 성남이 아니잖아요. 예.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만 대통령실에서 하니까 이 김현지에 대한 뭐 누구는 관음증이라고 하는데 관음증이 아니고 공직자에 대한 국민의 알 권리 뭐 이거죠. 아니, 모든 공직자는요. 그다음에 1급 이상 비서관. 그래서 고위공무원단 하면요, 1급 이상이에요. 예, 총무비서관, 예, 지금 맡고 있는 부속실장 다 1급이거든요. 고위공직자입니다. 고위공직자는 기본적으로 신상 공개하게 돼 있어요. 그 김현지는 학력이 어떻게 되는지, 고향이 어딘지, 예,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 뭐 지금 저거 알려져 있다라는 것도 그냥 추정일 뿐이에요. 그리고 고향이 뭐, 예, 저 전라도 광주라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뭐 90년대 학번이다. 그러니까 지금 뭐 40대 뭐 중후반일 것이다. 모든 게 다 이렇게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저렇게 할 이유가 뭐가 있죠? 근데 그러니까 저 김장겸 의원이 받았다는 제보 같은 게 앞으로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때마다 이건 아니다 아니다 뭐 할 거예요? 예. 참 답답합니다. 저거에 대응하는 저런 모습을 보니까요, 참 답답해요. 근데요, 오늘 그 한정애 민주당 정책위 의장이죠. 한정애 민주당 정책위 의장이요. 예, 아침 라디오 인터뷰에 나왔습니다. 관련 기사 보겠습니다. 예, 조선일보가 비교적 상세하게 다루고 있는데요.
예, 오늘 아침 MBC 라디오 거기에 나왔습니다. 밑에 본문 좀 보겠습니다. 예, 이게 김현지가 국회 운영위 나올 것이냐 했더니 부속실장이 국감장에 나온 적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에서 마치 그것 하나가 이번 국정감사의 목표인 것처럼 그렇게까지 한다면 당사자가 아 그럼 내가 나가겠다고 할 것 같다. 그러니까 한정애가 나름대로 그 용산하고 소통하면서 용산의 분위기 이런 걸 파악해서 MBC 라디오 인터뷰에 응했다고 봐야 되고요. 김현지가 자꾸만 국힘이 자신에게 집착하기 때문에 부속실장은 나간 적 없지만 나는 나가겠다. 그렇게 할 것 같다. 이런 묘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럼 나올 것 같으냐? 진행자가 다시 물으니까 한정애 의원이 그렇다. 왜냐하면 안 나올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근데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안 나온 쪽으로 가닥이 잡혔다. 모든 언론이 그렇게 썼거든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예, 부속실장은 나간 적이 없다. 그러니까 뭐 안 나가기로 가닥이 잡혔다. 다들 모든 언론에서 그렇게 썼는데 오늘부터 기류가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한정애가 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저 밑에 보면요. 사진 밑에 당에서도, 그러니까 민주당에서도 그렇게 국감 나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마치 이상한 방식으로 자꾸 문제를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혹들, 그런 것들을 해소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건데. 근데 밑에 우상호 정무수석, 한겨레신문 인터뷰에서요. 국회 불출석 논란은 매우 허망한 얘기다. 대통령실 인사이동 때문에 생긴 일이다. 김현지 한 사람 때문에 김남준 대변인 기용 등 대여섯 명을 인사이동한다는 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김현지는 국회에 출석할 것이다. 100% 출석한다. 아니, 정무수석 입에서요. 100% 김현지 국감 출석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100%. 100% 김현지가 국회에 출석할 것이다. 근데 국회에 출석할 게 가장 가까운 일정으로는 국정감사예요. 대통령실 국정감사. 국회 운영위에서 하는 거. 우상호 정무수석이 100% 출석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예. 지난 24일이었죠. 국회 운영위에서 국정감사 증인 명단 하는데 이 김현지를 명단에서 뺀 게 누구였어요? 김현지를 명단에서 뺀 게 누구였어요? 민주당이 아 이거 못하겠다. 김현지보다 더 높은 비서실장이 나오니까 비서실장한테 물어보면 충분히 궁금한 거 다 해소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랬습니다. 예. 그런데요, 이 김현지가 어떤 사람입니까? 이재명이요. 그때 뭐 공무원들 대상으로 특강한 적이 있어요. 특강하면서 공직자 중에 개혁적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하면서 성공 사례를 얘기를 하는데 그 구체적인 사례를 누구로 들었냐면 김현지로 들었어요. 김현지. 예? 지난 7월이었죠. 이재명이 김민석 그 총리부터 시작 고위공직자 280명이 모인 워크숍에서 김현지 실명 거론하면서 칭찬했어요. 예. 그러니까 김현지가 뭐 누가 봐도 총리도 쉽게 건드리기 힘든. 그러니까 요번에 저 부속실장으로 가니까 원래 대통령실이 3실장 체제 아닙니까? 비서실장, 예, 정책실장, 안보실장인데 그 3실장 위에 부속실장 뭐 생겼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올 정도로 그런 건데. 근데 어제까지 안 나오는 쪽으로 하다가 오늘 갑자기 뭐 한정애 정책위 의장도 그렇고 우상호 정무수석도 그렇고 완전히 노선을 전환을 했습니다. 노선 전환을 했어요. 왜 그럴까요? 예, 이게요. 그냥 상식적으로 판단하면요. 지금 그 대통령실이 바보 같은 일을 연달아 한 거거든요. 예, 대통령실이 당에다가 주문을 해갖고 김현지는 그 출석 멤버에서 빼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이 여기까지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키운 거는 누구냐? 바로 대통령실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의 다수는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다. 예, 김현지를 국회에 내보내지 않는 것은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다. 근데 본인 입으로 직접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 돌려막기 인사 이동을 통해서 그거를 가능성을 원천 차단시키려고 요번에 이렇게 회전문 인사를 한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온 거예요. 그렇다면은 오늘 기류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100% 국회 출석 우상호 정무수석 입에서 그게 나왔어요. 그렇다면은 뭐 강훈식 비서실장이나 우상호 정무수석이 됐던 당이 됐던 이재명 대통령의 김현지는 절대 국회 못 내보내, 그거를 설득을 해서 성공했다, 그런 얘기일까요? 그런 얘기로밖에 해석이 안 됩니다. 이재명이 강력한 의지였는데 내보내지 않겠다라는 게. 근데 100% 출석한다라는 정무수석의 얘기는 이재명도 마음을 바꿔먹었다. 그렇다면은 참모들 또는 당에서 상당히 이렇게 하다가 문제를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님 좀 불편하시겠지만 그래도 김현지 내보내고 성질이 다혈질이고 욱해갖고 무슨 말 튀어나올지 모르겠지만 사전에 충분히 준비시키고 훈련해갖고 나오면 크게 사고 치지 않고 그래도 선방하고, 국민의힘이 여러 가지 질문 공세 쏟아 부을 텐데 요번에 그래도 조금 그 기스가 나더라도 한번 이렇게 해서 통과를 해야지, 더 이상 그 공세를 또 추가적인 공세를 차단시키고 국힘이 별거 아닌 것 같고 호들갑을 떨었구나, 이렇게 오히려 반전을 도모할 수 있지 않겠는가, 뭐 이런 식으로 이재명을 설득시켜서 나름대로 성과를 거뒀다. 지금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상식적인 판단입니다. 제가 보니까 왜 이재명이 이렇게 김현지 하나 때문에 일을 키우는가. 예? 윤석열 대통령이 자기 와이프 김건희 여사 보호하려고 일을 엄청 키웠잖아요. 명품백 그냥 쿨하게 사과하면 되는데, 예? 예, 뭐 대통령이나 영부인은 뭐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뭐 박절하게 대할 수가 없다는 둥 이상한 말로 막 돌리고 뭐 하니까 국민들 더 불쾌지수, 분노지수 올리고 뭐 하고, 김건희 특검법부터 무조건 거부권 행사 한번 세 번씩이나 하고 뭐 이러니까 오히려 문제를 키운 것처럼 이재명이 김현지를 자꾸만 보호하려고 하면은 할수록 김현지 문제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럼 이게 이재명에게 설득해서 맥혔다. 지금으로서는 이렇게 보여져요. 우상호가 100%라는 표현까지 쓴 거 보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뭐 진짜 나올지 안 나올지는 두고 보기로 하고요. 근데 어제 저녁에 TV조선에서 아주 재밌는 보도를 했어요. 새로운 의혹인데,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고 오시죠. 이재명이 성남시장 되기 전에 변호사 시절에 사건 수임받았는데 그 수임료 성공보수 그거를 이재명 변호사가 아니라 김현지가 2천만 원을 챙겼다고 하는 리포트입니다. 참 재밌어요. 한번 보시죠.
2010년 성남시장에 당선되면서 시민운동가에서 정치인으로 첫 발을 내디뎠던 이재명 대통령.
이 아스팔트 위에 앉아서 힘껏 싸운 우리 시민 여러분, 서로 큰 박수 주십시오.
변호사 시절 성남시립병원 설립 범시민추진위원회 공동대표로 활동했는데 당시 시민단체 사무국장이 김현지 제1부속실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변호사였던 이 대통령이 김 실장에게 자신이 받아야 할 수임료와 성공보수를 받을 권리를 넘겨줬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2003년 2억 원의 빚을 둘러싼 개인 간 소송에서 채권자 법률 대리인으로 나섰던 이 대통령이 성공보수를 지급하지 않은 의뢰인을 상대로 변호사 비용 청구 소송에 나섰는데 본인 대신 수임료를 받을 당사자로 김 실장을 지정한 겁니다. 김 실장은 재판에서 이겨 이 대통령 대신 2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당시 소송 대리인은 이 대통령 연수원 동기인 차지훈 현 유엔 주재 대사였습니다. 부장검사 출신 변호사는 변호사가 자신의 성공보수 채권을 법조인이 아닌 제3자에게 양도하는 경우는 매우 이례적이라고 했습니다. TV조선은 김 실장에게 당시 수임료 채권을 양도받은 경위에 대해 물었지만 김 실장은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TV조선 곽승환입니다.
저것만 보면요. 왜 이재명이 변호사, 법률 서비스 제공하고 받아야 될 변호사료, 성공보수를 변호사도 아닌 김현지가 받았느냐. 뭐 그러면 이재명과 김현지는 경제 공동체인가? 이렇게 볼 수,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 시민운동을 함께 했다. 성남 시민 모임이라고 하는, 그때 뭐 그 사진도 있죠, 감독님. 그 한번 띄워보시고요. 그러면 그때 사무국장을 맡았으니까 그거는 그거대로 거기서 뭐 급여를 지급하던가 뭐 하던가 해야 되는데, 그 이재명이 변호사로 활동한 거랑은 다르잖아요. 근데 자기 변호사 수임료 성공보수를 김현지에게 양도했다. 경제 공동체인가? 아니면 김현지가 돈 꿔줬으니까 그거를 그냥 그걸로 가져가라 한 건가? 뭐 별의별 그 추측이 다 가능하고, 김현지가 돈 꿔준 것도 없는데 이재명은 그러면 왜 2천만 원이나 되는 거금을 김현지에게 양도를 했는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의혹이 하나 더 생겼어요. 그래서 우상호 말대로 김현지가 100% 국회에 출석한다고 하니까 이제 국민의힘은요, 정말 송곳 질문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에 그 성남시청 2층에 시장실 옆에 김현지가 총괄을 하고 있는 성남의제 21인가 하는 시민단체가 있어갖고, 사실상 이게 시민 말이 좋아서 시민단체지 이재명 그거를 보조하는 관변단체였어요. 근데 그 관변단체 사무실에서 괴문자 3만 몇천 건을 당시 새누리당을 비방하는 괴문자를 날렸다가 그게 불법 문자다 해가지고요, 유죄 판결 받은 것도 있고요. 그때 그거라든가, 또 이재명이 그 대선 출마를 위해서 경기도지사 그만두고 김현지도 그만두고 나왔는데 경기도에 남아있던 배소연에게 김현지가 전화해서 그 컴퓨터 다 하드디스크 교체하고 그럴 거니까 일단 문제가 될 만한 파일들은 싹 다 지워라, 이렇게 해서 증거인멸 교사한 거라든가, 또 유동규 씨가 주장하는 이 변호사 시절에 검사 사칭하다가 이 도망 다니고 있을 때, 도망 다녔을 때, 그러면 그때 이재명과 함께 행동을 했는지, 유동규 말로는 도피자금 500만 원을 누군가로부터 받는데 그때 그 사업가한테 가서 받아온 사람이 김현지다. 뭐 그런 거. 이재명과의 관계. 그렇습니다. 이제 김현지가 100% 나온다니까요. 예, 국민의힘 야당 의원들은요, 송곳 질문 준비해서요, 김현지의 그 베일을, 뭐 국민의 알 권리 차원에서, 이제 싹 드러내는, 그런 쪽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